안녕하세요, 울산댁입니다. 오늘은 쪽파하고 시금치를 섞어서 맛있는 밥반찬 되도록 무쳐볼게요. 쪽파입니다. 한 줌보다는 조금 작고 반 줌보다는 조금 양이 많습니다. 반으로 썰어서 살짝만 데쳐줄게요. 끓는 물에 소금 반 큰술 넣고 풀어서 쪽파 뿌리 쪽부터 먼저 넣어서 오 초 정도 있다가 나머지 넣고 휘리릭 한 바퀴 굴러서 찬물에 두 번 헹궈서 식혀주면 됩니다. 쪽파 데치물에 시금치도 데쳐줍니다. 시금치 양은 크게 한 줌입니다. 데칠 때에 굵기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나는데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사이에 데쳐서 찬물에 바로 담가서 두세 번 헹궈줍니다. 양념으로는 국간장 두 큰술, 고춧가루 두 큰술, 참치액 한 큰술, 매실액 두 큰술하고 마늘은 반 큰술만 넣어줍니다. 참기름 한 큰술 들어가고 깨 한 큰술 넣어줍니다. 헹궈서 물기 꼭 짠 쪽파하고 시금치를 섞어서 뭉치지 않게 툴툴 털어가면서 조물조물 무쳐주시면 됩니다. 쪽파를 데치면 약간 미끈거리는 맛이 있는데 시금치랑 같이 먹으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래 섞어서 무치길 잘했다 싶을 겁니다. 시금치 쪽파 무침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